체온 떨어진다. 이거 저체온증 걸리는데 잘못하면. 인벤토리 가지고 찼대요. 이형 온 김에 더 캐고 싶은데 두 스택은 캐야 되지 않을까요? 가자! 가자! 더 추우면 안 돼요. 이거 저체온증 걸리면, 저체온증 제가 뭐 따로 갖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늑대도 2100 주네? 이게 내가 레벨업을 해서 그런지 경험치량도 늘었나 봐요. 원래 옛날에 1100인가 주지 않았나? 지금 찾아야 되는 식물이 하나 있는데 야채죠. 짜부러트린 이 호박, 늙은 호박 옆으로 이렇게 콱 주먹으로 쥐어갖고 짜부러트린 것 같이 생긴 호박이 하나 있는데 이름이 스쿼시래요. 근데 못 찾겠어요. 이런 식으로 생겼대요. 잠깐만, 이거 배경이 지금 사막 아니야? 인제 봤네 저걸. <laughs> 집에다 놓고 사막 가자. 집에다 물건 놓고 얼음 놓고 사막 가서 저 스쿼시를 하나라도 건져갖고 오자. 왜냐면 하나라도 건져오면은 이게 농장에다 심으면 되니까. 어차피 농장 만들 거니까. 과일 샐러드 그렇게 딱히 좋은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얘는 이제 옥수수 구하면은 크림콘 겁나 만들 거기 때문에 지방은 고기 썩지 않게 계속적으로 돌려주고, 옥수수랑 스쿼시 사막 잠깐 그 앞에만 조금, 깜짝이야. 앞에만 조금 돌아다녀 보죠. 느낌상 사막 조금만 돌아다녀도 거기 있을 것 같아요. 영양 그냥 사슴이랑 같은 그걸 거예요. 옛날에 사막을 와봤는데 지금은 느낌 좀 많이 없어요. 왜냐면 안 온 지 너무 오래돼서. 아이고, 얼룩말도 있어. 얼룩말을 잡아주죠. 종류별로 그래도 하나씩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스쿼시를 찾으러 왔는데 뭐 이렇게 별로 잡을 생각도 없는 영양만 오지게 많고 지금 여기 사막 지역인데 온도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왼쪽 아래 보면. 근데 지금 밤이라서 돌아다닐 수 있는 겁니다. 안 그러면 옷 시원한 거 입어야 돼요. 여긴 그냥 사막인데 뭐가 없어. 아까 입구 쪽에만 좀 뭐가 있고 여기로 가야 되나? 나 춥대. 지금 사막 밤이라서 춥대. 일단 집으로 슬슬 가죠. 스쿼시 그냥 대충 돌아다니면은 그냥 바로 발견할 줄 알았더니 스쿼시가 있을 만한 사이즈가 아니야. 다 여기 다 모래네. 저쪽 오른쪽 끝으로 안 가봤으니까 저쪽으로 가볼까요? 설마 이쪽 사막은 안 나오고 저쪽 사막으로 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 그런 건 없겠죠? 왜? 왜 천둥이 쳐? 아, 지금 나 있는 쪽에 천둥 치나 보다. 그래서 천둥이 친 것 같은데 이게 날씨가 다르거든요? 사막이랑 아예 존이 이게 나눠져 갖고 천둥 폭풍. 예, 여긴 천둥 폭풍인데 좀 전에 저기도 벗어나면서 동시에 태풍이 온 것 같아요. 사막 그 이펙트가 보였거든요. 예, 저쪽은 모래 폭풍 온 것 같아요. 자, 목재 발효기 나무 작물구획. 이게 기본 농장이거든요. 비료에. 근데 제가 2렙만 1렙 거의 다 했고 2렙 20렙 되면 티어 3인데 여기 아마 농장이 또 작물구획, 구리전선, 강철 나사. 좀 빡센데? 강철 나사? 강철 주게 만든 다음에 녹여야 돼서. 아, 드디어 생긴다. 산소탱크랑 휴대용 물통. 금속 빗물 바지. 야, 금속을 넘어갔는데도 빗물을 여전히 받아? 대신에 필터링을 해주겠죠. 깨끗한 물로. 화염방사기. 오호. 백금석구. 가방은 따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가방을 하나 만들어주죠. 어디 갔어? 여기였죠, 아까. 지금 권총을 단발 피스톨. 한 발 쏘고 한 발 쏘고 이거네. 한 발 쏘고 장전, 한 발 쏘고 장전. 엉성한 탄약. 데미지는 좋아요. 100이에요. 직물 작업대 6칸밖에 안 늘려주긴 하는데 있어야 될 것 같아. 6칸 늘었습니다. 6칸. 아, 무게도 늘어났고. 그러면은 일단 스쿼시를 못 구하니까 나머지 음식 2개를 정하죠. 나 그러니까 딸기도 못 봤어. 딸기는 근데 이 맵에 있지 않나? 딸기.
아, 퀘스트 보상으로만 얻을 수 있어? 어쩐지 그러니까 옵션이 좋구나. 옥수수에서 이거 하나 만들고, 그리고 씨앗 크래커. 옥수수, 씨앗 크래커. 나머지 하나는 아까 바다 생선살이 들어가는 게 저거밖에 없었나? 당근? 근데 이거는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닌데. 그러면은 옥수수만 얻어갖고 오죠. 옥수수만 얻어갖고 오면 끝날 것 같은데? 옥수수는 이 맵, 지금 제가 있는 사막 지역이나 뭐 딴 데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맵에 있거든요. 그리고 처음 우주선 내린 데에서 여기 오는 동안에도 봤어요. 그러니까 저쪽으로 가면서 옥수수 조금 얻어갖고 오고, 옥수수 얻어갖고 오면은 그 다음에는 바로 농장 작업 들어가주죠. 필요가 없을 땐 잘 보이고 필요가 있을 땐 또 안 보여요. 당근, 당근. 저런 거 기계 채굴하는 걸 빨리 이제 배워야 되는데. 옥수수를 발견했을 때 위치를 기억을 했었어야 되는 거야? 옥수수가 나 이렇게 귀한 건지 처음 알았네. 안 귀한데 옥수수? 그리고 얘네가 단체로 미친 듯이 많이는 아니어도 뭉쳐있어서 눈에 잘 띄는 애들인데 이렇게 안 보이네. 아, 인벤토리에 일단 자리가 없구나. 멀리까지 온 김에 밀이라도 캐갈까 했는데, 옥수수를 제가 보통 호수 근처에서 본 것 같거든요. 호수 근처 가갖고 확인을 해보죠. 우주선이다. 처음 시작할 때 여기서 내렸죠. 안되겠다. 옥수수도 그냥 나중에 우연치 않게 찾으면 심어야지. 이렇게 옥수수 찾으러 나왔는데 이 정도로 못 찾으면은 정말 운이 안 좋게 동선이 안 겹친 걸 거예요. 옥수수가 이렇게나 안 보인다고? 일단 집으로 슬슬 슬슬 돌아가는 걸로 하죠. 옥수수가 날이 밝을 때도 안 보였는데 지금 날씨에서는 더 안 보일 거야. 일단 돌아가는 게 맞아.
아직 그 맵 기준으로 집에서 서쪽을 제가 제대로 한번 뒤져보지 않았으니까 날 밝으면은 그쪽 한번 더 돌아보죠. 그쪽 한번 돌아보고 못 찾으면 진짜로 포기하는 식으로 나중에 먹으면 그냥 우연치 않게 먹으면 그때서부터 키우기로 하고, 지금은 너무 집착해도 시간만 너무 허송세월 보내고 발전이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쭉쭉 발전하죠. 저희는 지금 이제 쭉쭉 발전해서 전기도 깔고 저희도 막 그런 거 해보고 싶잖아요. 어제 말만 들었던 그런 전선 배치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화려하게 한번 베이스를 또 꾸며보죠. 왜 몸이 또 돌아갔어? 어디서 갑자기 바뀐 거지? 방향이 바뀌어버렸어요. 갑자기. 어두우니까 앞뒤 구분을 못하네. 지금 밀을 구우려면은, 아, 밀을, 오! 아, 환장하겠네. 이 밀은 나중에 가까이 있는 거는 밀을 구운 게 아니라 빵을 구우려면은 도우를 또 만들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 도우를 만들려면은 또 뭐를 해야 될 거야. 만들어야 될 거야. 아마 요리 시설 중에 하나를. 일단 한숨 자고. 일단은 씨앗 크래커만 좀 만들까요? 제일 필요 없는 애가 얘잖아. 얘는 900초. 하나만 만들어 볼까요? 얘는 많이 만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 원래 유통기한이 없는 애를 유통기한을 만들어 버린 거니까. 이제 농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농장을 어떻게 만들지 고민을 해보죠. 농장은 계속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2층보다는 1층에다가 별채로 만들죠. 별채로 해서 저희 농장 또 심을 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 옆에다가 7 곱하기 7 식으로 해서 하나 만들어 볼까요? 아, 맞다. 그래서 그거는 내가 안 만들었죠? 궤도 인터페이스 얘 안 만들었어요. 8개? 되니? 이러면 얘가 완성이 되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이걸 설치하고 수송선을 부르면은 이 exotic을 보낼 수 있대요. 요청.
장비 요청도 있어? 아, 내꺼. 아, 여기서 워크샵을 여기서도 할 수 있구나. 이쪽에 있다라는데? 아, 저기 있다. 55? 저 좋은 장비들은 나중에 다른 맵 갈 때 쓰거나 그렇게 하죠. 지금은 너무 밸런스를 해치는 것 같으니까 지금은 여기서 해결할 수 있는, 쓸 수 있는 그런 장비들만 써갖고 생활을 해보죠. 도구로 인한 액션, 그 액션, 도구 액션으로 인한 스태미나 감소, 이게 좀 큰 것 같은데 생각보다? 어이, 깜짝이야. 왜? 거의, 야, 이건 대각선이잖아, 이 친구야. 일로 돌아가면서 밥 먹으면 되지. 아, 저거 치워야겠다. 애가 환장을 하네. 아, 근데 여기다 놓으면 토대가 더 필요하겠다. 높이를 맞춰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속을 다 채워줘야 되니까 개수가 조금 더. 왜? 내가 먼저 수거를 했어야 되는데 수거를 못했네? 이 밑에가 물인가? 왜 안 젖이지, 그게? 안 되네, 여기도. 이유를 잘 모르겠어. 얘는 또 괜찮고. 와, 네 개 다 잃어버렸어. 토대 위에 토대를 올리는 게 좀 힘든 건가, 원래? 레벨업이다. 드디어 tier 3입니다. tier 2도 다 즐기지 못했는데 벌써 tier 3가 돼버렸어. <laughs> 레벨업 속도를 발전이 못 따라가네. 돌 캐고 스태미나 채우는 동안에 청사진이랑 이제 특성 포인트 좀 찍어주자. 오케이, 지금 솔로 포인트 먼저. 동물 체력 보이는 거, 건강 재생, 채굴 수확량 증가하는 거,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쫙 다 찍어야 되네. 채굴 수확량 이것도 찍어야 되고. 나무 하나 찍어줄까요? 채굴 수확량 가게. 그 다음에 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죠.
그리고 재능은 이거 하나 찍어주죠. 낮은 확률이긴 한데 터지면은 경험치도 왕창 들어오고 돌이나 뭐 캐면은 편하니까. 오예, 터졌어요. 방금 그게 저 특성 찍은 거 1% 확률 그게 터진 거야. 503km인데 그래도 충분히 뛰네. 그래도 그 특성 찍어갖고 좀 편해졌네요. 바닥 붙일 때 잘 봐야 돼요. 또 우르르르르 하면서 또 무너지는 애가 있을 수 있어갖고 아까 겁나 열심히 어? 어? 아니. 그렇게 토대를 부실 생각은 없었는데? 아니, 토대가 어디, 토대가 아니라 얘가 이상한 데 가서 붙은 것 같아갖고 그걸 어떻게 뽀개보려고 했더니 제가 날아가네? 아, 나무 버너 얘도 해줘야 되는구나. 아, 맞다. 저희 특성 찍어야 되죠? 강철을 찍어줘야 돼요. 강철로 해서 이제 도구를 만들려면은 티어 2에서 붕괴광, 이 희한한 이름의 얘를 찍어줘야 돼요. 그리고 티어 3 기계 작업대, 변조 작업대, 도구나 이런 거에 뭘 부착할 수 있는 팩을 만들어주네. 강철 만들어야 되는데 강철을 만들려면은 일단 붕괴광, 철광석, 석탄광석, 강철 도끼, 얘네가 티어 2거든요. 에폭시도 만들어야 되고, 물론 백금을 캐면 좋은데 일단 백금을 캘 저게 먼저 필요하니까 일단 하나하나 끝낼까요? 여기 아니다. 여기 먼저 가서 끝내고 오자. 그래서 농장을, 아니 농장이 아니라 광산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일단 강철 강철 도구들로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이제 강철 도구는 곡괭이만 갈 거예요. 곡괭이만 가서 그 상위 티어에 이제 재료를 캘 수 있게 되면은 그때 이제 나머지 도구들은 그 상위 티어 거로 한 번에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게 갑자기 이렇게 티어를 넘어가 버려 갖고 좀 스킵된 게 되게 많아요. 스킵된 게 되게 많은데 굳이 딴 거를 만들어줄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여긴 것 같은데? 빨리 가자. 이거 생각보다 이 백금을 여기서 나중에 캐야 되네. 여기 어차피 백금 캐야 되니까 백금 나중에 캐고, 철광석이 이거 한 덩이만 있는 거 보니까 이 한 덩이 미처 못 보고 간 것 같은데. 여기 대충 끝났고, 여기 밑에 있는 게 여기가 그때 캐다가 만 걸 거예요. 최근에 갔던 데가 저기일 텐데 여기 안 먹었었나 본데? 여기 안 먹었어요. 근데 이거 만약에 갑자기 한방 크리 떠갖고 깨지면은 그것도 사고야. 구리도 되게 중요하긴 한데 어쨌거나 지금은 철광석으로 강철을 만드는 게 목표니까, 강철, 그러니까 철광석, 뭐야? 아, 있었어? 철광석이랑 석탄 캐갖고 가자. 집이랑 좀 많이 멀지 않으니까. 철광석은 다 캔 것 같아요. 구리랑 알루미늄 이런 거만 남았고, 밖에 석탄 없나? 동굴 앞이면 보통 석탄이나 뭐 이런 거는 한두 개 있을 법한데, 일단 집으로 가죠. 집에 와서 요거 다 강철로 바꿔주고 도구부터 먼저 하나 뚫어주죠. 그래야지 2tier 도구를 만들어야, 곡괭이를 만들어야 이제 더 상위 등급의 뭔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나 그냥 동굴에서 스태미나가 없는 줄 알았더니 내가 이걸 안 했구나. 안 먹었구나.